아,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번에 했던 영상이 많이 좀 엉망이기도 하고 이게 잡소리가 은근 많이 섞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정령세를 모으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리고 처음 좀 나중에 아이템을 지금 제가 다 모았다가 아이템들을 정령셋에 대한 설명 부가는 나중에 좀 이제 얻을 때마다 드릴 거고요. 전에 세 개를 모았는데 너무 빨리 모았어요. 한 두 시간 만에 했는데 제가 한 여섯 시간을 해야 되는데 두 시간밖에 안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정령셋 모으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좋아, 가자. 되게 고난의 연속이 예상됩니다. <laughs> 가자. 빠리빠릿하게 내놔봐! 내놔봐! 안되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정령템 초반에 저 오우거가 정령템을 주긴 줘요. 근데 확률이 좀 극악이에요. 그래서 줄 때까지 계속 시도하겠습니다. 아, 왜 칼을 두 개나 줘? 정령템 차 레어이 다 이상이거든요. 지금 물에, 물의 정령, 그리고 화염의 정령, 불의 정령, 그 둘 중 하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겠습니다. 어차피 마석은 상당히 많아요. 아, 제발, 제발 주라, 하나만 주라, 주라, 제발 주라, 주라, 주라. 어! 여러분, 드디어 나왔어요. 잠깐만, 좀 있고. 자, 이게 물의 정령 운디네. 물의 정령입니다. 자, 이렇게 이 녀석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물의 정령이 오른, 뜨죠. 왼쪽에 이렇게 얼음 화살을 쏘는데 주기가 그렇게 뭐 짧은 것도 아닌데 이게 에임이 구데기예요. 대신 맞으면은 어느 정도 이제 빙결을 이제 얼, 얼려버리는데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안 얼어요. 그렇다고 뭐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구데기인 건 아닌데. 아, 잠깐만. 가자, 운디네. 어, 잠깐만. 하이. 아, 아이. 하이. 안돼, 안돼.
빵. 어, 뭐야. 안 괜찮아. 맞아도 돼. 초반에 진짜 어느 정도 계속 맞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그냥 잘 기니까. 아, 근데 이거, 이거 좀 빡친다. 봐봐, 운디네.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정령! 어, 이거는 나쁘지 않아. 기본 공격 이십오 퍼센트. 아! 아, 저거 힐구슬 안 먹었다. 괜찮아, 여기서 어차피 안 맞, 안 맞을 건데 뭘. 그럼 못 쏴. 갈래영감. 너무 안 나와. 파밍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적어요. 파밍할 시간이 없어. 추가! 야, 네레이드 내놔봐라. 어둠의 정령. 진짜 어둠의 정령이 최고예요. 진짜 정령 중에. 데미지가 백이나 들어가요. 물론 그렇게 멀리까지 때리진 않는데. 제발 정령! 제발 정령! 아, 봐라! 아, 쉣. 아, 이게 챕터가 너무 적어. 얼리 액세스라. 아직 완성된 게임이 아니라서 파밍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어요. 안돼! 너무 빨랐다! 아니, 언제까지 돌진만 할 거야? 죽어! 그럼 못 쏴!
제발. 오, 쉣. 아니, 처음에 오크가 줬던 게 왜 이렇게 잘 나오냐고. 다음 상점까지 한번 볼게요. 아, 스피드 타입. 아, 씨. 아, 아, 안돼, 죽었다. 아, 이 새끼들 진짜. 네레이드 진짜 정령템 중에 제일 좋은 거예요. 네레이드. 버릴게요. 와, 네레이드. 저 연금술사 너무 싫어. 아. 그리고 지금 아! <laughs> 네레이드, 네레이드 가져가게 해줘. 네레이드만, 네레이드 좀 가져가게 해줘. 나 진짜 안 돼도 그런 말이야. 제발. 나왔습니다. 불의 정령. 불의 정령 살라만다. 오 초마다 살짝 불태우기보다는 살짝 폭발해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화상을 주는데 화상도 그냥 독이랑 똑같아요, 그냥. 자, 이렇게 빨갛게 빨간 친구, 뿔 달린 두 개 뿔 달린 친구까지 따라다닙니다. 봐봐요. 방금 보셨죠, 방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팡 터지는데 이게 딱 보면 단점이 보이죠? 지금 이렇게만 주는 거예요, 데미지를. 그러니까 초근접해야 돼. 초근접해야 된답시고 이제 자주 터지지도 않아. 데미지도 좋지도 않아. 화상도, 화상도 이십 퍼센트밖에 못 줘. 그래서 화상 데미지가 구데기야. 놈이랑 네레이드만 먹으면 돼요. 아, 아 맞다 맞다. 바람의 정령이 있었네. 바람의 정령 안 먹고 있었다. 안 먹고 있던 게 아니죠? 못 먹고 있던 거죠?
미라. 어, 데미지를 보자. 십. 근데 아, 뭐, 뭐, 그나마 좋은 점이라면은 이제 다중 공격이 가능하다 이거죠. 스플레, 스플램이라는 건데, 스플램이면 뭐해? 스플램은 데미지가 십밖에 안 주는데. 아니. 아, 아, 아. 아이템으로 발생한 초강공격 데미지까지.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의림도 없지. 와, 씨, 되게 괜찮게 깼는데? 자, 여기, 여기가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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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와야 돼. 여기서 삼 셋이라도 만들자. 어? 야, 뭐야? 아우, 시끄. 땅의 정령 노움이에요. 자, 땅의 정령 노움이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며 팔 초마다 주변 적들을 분쇄합니다. 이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부여합니다. 좀 근데 구려요. 자, 이렇게 어, 금색 정령이 따라다니죠? 주변에 막 이게 파칭파칭 하고 있고. 봐봐, 이거, 이거, 이게 이제 저한테만 제 패만 이렇게 써봤거든요. 이미 내가 한번 이게 제 쪽에만 이렇게 쾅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몸에다가 자기 위주에다가 팡 치는데 그냥 자기한테만 써요. 진짜 막 셀, 셀러맨더 같은 놈이야. 어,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이게 길어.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새끼야, 팔 초. 봐봐요. 방금 얘한테 쓴 게 아니라 자기한테 쐈어요. 아이, 미친 새끼다. 우와, 오, 쉣, 놀래라. 아, 진짜. 아, 뒤로 붙어야 되는데. 아, 아니네. 뒤로 붙어야 되는 게 아니었네. 아, 하나, 둘, 셋. 야, 이거 네 개를 어디서 어떻게 모으니?